경계근무. 손전등 F. 아, 소리. 잘 되고 있지? 응. 어? 도망치기? 경계근무만 하는 거 아니었어?
야, 너 근무 처음 서보냐? 예, 이번이 처음입니다.
이야.
정신 똑바로 차리고 서라.
야, 그래도 선임 같이 가네.
어떻게 섰는지 알지? 예, 제대로 숙지했습니다. 우리 부대에 귀신 많은 거 아니야?
에이, 에이.
진짜입니까? 진짜겠냐?
아, 씨.
이 새끼 놀리는 맛이 있네. 아, 나 잘 테니까 누구 오면 깨워라.
아, 뭐야. 아, 결국엔 나 혼자 하는 거네? 아이씨.
파이팅.
그씨 같은 부조리. 씨. 오. 야, 씨. 와, 씨. 여기 DMZ. 와, 씨! 야, 야. 아, 씨, 놀라라. 와. 이거 뭔 소리야, 이거. 아, 진짜 안 돼. 아, 진짜. 아니, 왜 문이 안 닫혀? 어, 어. 야. 어? 어?
야.
어? 야, 야, 야? 야, 일나 보라고, 일나 보라고. 진짜 안 된다고. 아, 아, 진짜 안 돼. 아, 아, 아. 아이씨. 말 그래, 누가 이기는지 보자, 씨. 어? 왜 없냐?
야. 뭐, 어, 어이, 씨. 아, 저건 안 무서워. 저건 안 무서웠어. 얘는 별로 안 무서웠어. 오케이. 후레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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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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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나 못 나가 밖에 진짜. 자, 들어와. 그래, 들어와. 아이씨, 아, 뭐야 저건. 에이씨, 뭐야, 별로 무섭지도 않네. 어? 아, 근데 발소리가 들려 밖에서. 그러니까 여기서 발소리가 들려. 어? 아, 이러면 없어지는 거야? 아, 오케이. 퇴치법을 알았어. 자, 이제 그래. 여기서 소리 들려, 소리. 왜 안 돼? 저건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? 어? 아, 저 어떻게 못 질러? 어? 야. 야. 아, 잠깐만, 어떻게 앉아 이거? 수화. 조준 줌인 R.
정지, 정지, 정지.
오케이. 어이씨! 어! 아, 진짜 안 돼.
정지, 정지, 정지.
어, 씨, 이거. 아하, 진짜 안 돼. 아, 저 일나 제발. 아, 진짜.
아! 여기서 귀신 나오고. 처녀 귀신을 모르겠네. 애기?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거 같아서 내려가는 게 맞는데 이거? 내려가 볼까? 아, 내려가지 말자. 내려가지 말자. 내려가지 말자. 내려가 볼까? 오이씨! 아씨, 너 또 나. 너, 야, 야. 너, 씨, 너.
정지, 정지, 정지.
아, 못 내려가냐. 다행이네. 아, 못 내려가. 아, 개꿀. 어. 오케이. 오씨! 아, 야, 너 진짜, 너 진짜 내가.
정지, 정지, 정지.
야, 야. 너 일로 와봐, 진짜. 왜 켜졌어, 갑자기? 왜 켜졌어? 어! 씨! 야.
정지, 정지, 정지. 정지, 정지, 정지.
너무 가까워, 발소리가. 어? 어? 어?
정지, 정지, 정지.
아이씨, 야. 맞다이로 들어와, 그냥. 뭐야, 저거. 들어와, 씨. 아이, 아우. 야, 이렇게 가만히 있어. 니 같은
정지, 정지, 정지.
뭐야, 얘는 왜 안 돼? 없애버리기. 저기 생기나, 이러면? 아니네. 아니, 아직 처녀귀신 어떻게 하냐고, 처녀귀신을.
솔직히 이건 또 뭔 소리야? 아, 씨, 이 땅을 10분이나 버티라고? 발소리, 발소리.
정지, 정지, 정지.
아, 됐다. 들어와. 뭐씨, 뭐씨. 뭐야? 어, 웃음소리. 아, 저 눈탱이 안 무서워.
정지, 정지, 정지.
오! 없어, 없어. 처녀 귀신. 이게 대치법이었나? 에이, 근데 솔직히 그렇게 별로 무섭지가 않네.
정지, 정지, 정지.
맞다이로 들어와. 뭐야? 아, 얜 뭐야, 진짜.
정지, 정지, 정지. 정지, 정지, 정지.
처녀 귀신.
정지, 정지, 정지.
그리고 딱 켰다가 오케이, 없어졌고.
정지, 정지, 정지.
오씨, 뭐야, 뭐야 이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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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정지, 정지, 정지. 정지, 정지, 정지.
아니, 이거 어떻게 하냐고, 이거 어떻게, 아니, 뭐야. 아니, 저리 가라고, 씨. 오, 오. 어? 아, 이 쌍, 씨, 진짜로, 씨.
뭐해?
에? 뭐야? 어, 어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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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정지, 정지, 정지.
어, 처녀 귀신, 처녀 귀신, 처녀 귀신. 에이씨, 뭐야, 별 재미도 없네, 이거. 으, 진짜로, 씨. 에이, 재미없는 거, 그냥 재미없는 거 그냥 끌까? <laughs> 에이, 나에겐 이런 거 안 맞아. 에이, 재미도 없고. 재미없어, 재미없어. 꺼야겠다, 꺼야겠다. 어.